오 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연군 출전. 지원 간다.
난 석양이 좋아. 곧 사막을 붉은색의 만으로 물들일 거야. 적에겐 숨 쉴 틈조차 주어서는 안 되지.
Sao hai mươi 어떻게 됐어요?
언젠가 아젠카의 머리를 베어버리겠어. 시간에서 벗어나라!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제국의 영광이여.
Trong cái cờ đường kim cương như tao thì Murad tao quay lên một tí, tao phải đợi còn một con khác.
시공 결계!
지원 간다.
Chứ mình chơi xem được liên tục cũng lấy được.
스스로 옳다고 생각한 방향이 실제로는 신길일지도 모르지. 시간에서 벗어나라!
Đấy,
날 공격할 수 없다.
đấy là cái gì thì đấy là hai cái
너의 피로 내 칼을 씻을 것이다. 난 석양이 좋아.
즉각 집결.
곧 사막을 붉은색의 만으로 물들일 거야.
혼자 움직이지 마라.
모두 죽어라! 언젠가 아젠카의 머리를 베어버리겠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시공 결계! 적에겐 숨 쉴 틈조차 주어서는 안 되지.
여긴 내 영지다. 아! 시공 결계. 제국의 영광이야. 자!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모두 죽어라.
사정거리를 높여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시간에서 벗어나라. 바람처럼 빠르게 장애물 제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난 석양이 좋아. 곧 사막을 붉은색의 만으로 물들일 거야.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시공의 진, 내 강력함을 보아라.
지옥으로 떨어져라. 내게서 떨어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젠가 아젠카의 머리를 베어버리겠어.
즉각 즉결.
시간에서 벗어나라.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여긴 내 모두 죽어라. 제국의 영광이야. 시간에서 벗어나라. 시공의 진, 내 강력함을 보아라.
워리어.
바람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슬레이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시간에서 벗어나라! 적에겐 숨 쉴 틈조차 주어서는 안 되지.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스스로 옳다고 생각한 방향이 실제로는 신기루일지도 모. 제국의 영광이여.
즉각 즉결.
시공 결계!
방역 범위 확대. 화살 맛이 어떻지? 블러드레이.
<laughs> 나 아직 사슴도 죽일 수 있어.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Killing machine. Double
<laughs> 맛있는 술 한 병으로 축하를 해야겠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아시스가 아름다운 곳은 사막에 있어서야. 제국의 영광이여.
즉각 즉결.
시간에서 벗어나라!
내 정의 받아라.
여긴 내 영지다! 난 석양이 좋아.
더블
곧 사막을 붉은색의 만으로 물들일 거야.
마음이
시간에서 벗어나라!
승리!